아, 저 원래 키가 너무 커서 리프트로 가면 좀 될 것 같다고 해봤어요. 그냥 어, 한국 그렇게 하면 그 생각은 그 날씨 그냥 팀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좋아요.
아, 다 좋아요?
네.
그러면 한국말은 조금 늘었어요?
네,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.
네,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들을 수 있어요?
아, 그냥 <clears throat> 아, 그건 한국어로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 음, 많이 알아들을 수 있어요.
더 많이 알아들을 수 있어요?
네.
한국 대회는 좀 어떤 것 같아요? 배구 코트 같은 분위기는?
너무 재밌어요.
어, 재밌어요?
네.
어떤 부분에서 재밌어요?
아, 팀들 다 좋아서 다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고 재밌고 그냥 게임할 때 너무 재밌어요.
본인이 생각했을 때 배구할 때 좀 잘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아, 잘하는 거 공격만인가요?
공격 잘하는 것 같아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